안녕하세요. Focus人으로 인사드립니다. 이시안입니다. 행복한 삶의 조건의 첫 번째는 바로 건강입니다. 그런데 이 건강의 여러 가지 조건 중에 이 최고의 숙면이 가장 중요하죠. 부족한 수면 시간 또는 낮은 수면의 질은 우울증, 뇌졸중, 더 나아가서는 심혈관 질환과 같은 심각한 질환을 초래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Focus人에서는 건강한 잠자리와 상쾌한 아침이라는 슬로건으로 우리들의 행복한 잠자리를 책임져 주시는 한인사회 유일한 국제공인 올가닉 침구 올가리노의 백영번 대표님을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오늘 정말 오랜만에 우리 Focus人에서 인사드려 주시는데요. 인사와 소개 말씀 그리고 어떻게 지내셨는지 근황도 좀 부탁드립니다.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정말 오래간만에 엠비씨에서 저를 또 불러주시고 Focus人에 이렇게 초대를 해주셔서 정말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정말 그동안 우리 올가리노가 한인사회의 큰 도움과 사랑으로 인해서 여기까지 성장할 수 있었고 지금까지 올 수 있게 도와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더 좋은 제품과 또 새로운 상품들을 계속 개발해서 한인사회의 건강에 크게 기여할 수 있도록 더욱 계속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제 올가리노 침구는 정말 이제 한인 사회에서 거의 모르시는 분이 안 계실 정도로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데요. 그만큼 품질이 뛰어나고 이 최고의 숙면, 또 면역력 증진에 탁월한 효과가 있다라고 많은 분들 알고 계십니다. 자, 대표님, 그렇다면 이 올가리노 침구의 특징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해 주신다면요.
저희 올가리노 같은 경우에는 히말라야 청정자연에서 방목 생산한 양털을 그 중에서도 가장 프리미엄급 양털만을 저희가 추출을 해서 그 제품으로 올가닉 제품을 만들어낸다는 것이 저희 제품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실제 저도 그렇지만 이 올가리노 이불을 쓰시는 분들이 최고의 또 특장점으로 꼽는 것이 관리가 편하다.
그렇죠.
많은 분들이 그렇게 말씀을 하세요.
예.
얼마나 관리가 편한지 설명해 주세요, 대표님. <laughs>
그러니까 어머니들이 저희 샵에 와서 제일 먼저 물어보시는 말씀이 세탁은 어떻게 합니까?
네. 맞아요.
그거부터 물어보세요.
네.
우리 어머니들도 세탁 강박증이 좀 있으세요.
그럼요.
근데 저희 올가닉 양털 이불은 세탁이 필요가 없습니다. 단지 커버만 벗기셔서 한 달에 한두 번 정도 세탁을 해주시면은 그러면 아주 간편하게 편리하게 사용할 수가 있는데, 저도 제가 쓰고 있는 이불이 지금 한 십, 한 이, 삼 년 됐나요?
근데 거의 새 것 같아요, 아직도. 네. 그냥 자고 나서 툭툭 털어만 주면은 원래 모습대로 다 복원이 되고 아주 편안합니다. 어, 저희 제품 한 쓰시면 이십 년 이상 쓰세요.
맞아요.
근데 이십 년, 저희 제품 가격에다가 이십 년을 divide를 해보니까 한 달에 오 불, 십 불?
와.
그 정도면 뭐 비용으로서는 충분하고 하루 커피 한 잔 값도 안 되는 거죠. 그 정도 가격이면은 정말로 만족하고 행복하고 건강한 잠자리를 누리실 수 있다는 것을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대표님, 이런 말이 있잖아요. 건강은 건강할 때 지켜야 한다. 뭐 그런 말이 있듯이 사실은 이 올가리노 침구류를 모든 분들이 사용해야 하지만 특별히 이런 분들이 사용하셨으면 좋겠다라고 권장하고 싶은 분이 있으실까요?
예. 모든 분들이 쓰셔야 되지만은 특히 알러지 있으신 분들, 아토피, 그 다음에 피부질환 있으신 분들, 비염 있으신 분들, 비염 있으신 분들은 하루만 사용하셔도 좋아졌다는 분이 계세요.
맞아요. 예, 네.
그리고 피부가 굉장히 안 좋으신 분들이 라놀린 오일 영향이 커요. 피부가 굉장히 부드러워지고, 저는 사우나 가면은 바디로션을 엄청나게 많이 발랐는데 요즘에는 바디로션 안 발라요.
네. 음.
그만큼 피부가 좋아집니다. 이런 분들을 특히 권해드리고, 이 주무실 때 땀 많이 흘리는 저 같은 사람들, 그 다음에 주무실 때 골반뼈가 아프신 분들, 여기저기 뼈가 쑤시고 아프다는 분들, 이런 분들은 꼭 쓰시라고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와, 지금 이렇게 나열해 주신 많은 사례들 중에 거의 모든 분들이 해당이 되는 것 같아요.
그렇죠.
저도 몇 가지 해당이 되는데 그만큼 이 올가리노 침구 정말 사용해 보신 분들이 너무나 만족을 하신다라는 걸 저희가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이 수많은 후기들, 수기들입니다.
네.
정말 이 많은 분들이 직접 손으로 이 수기를 작성해 주셨어요. 이 말인즉슨 이분들이 다시 오셔서 또 재구매를 하셨다라는 뜻이죠.
그렇죠. 예, 예.
이걸 보시면서 굉장히 뿌듯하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 수기를 써주셨다는 얘기, testimony를 써줬다는 얘기는 사용해본 후에 쓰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사용해보고 너무 좋으셔서 본인들이 더 필요하기도 하고 자녀분들, 어머니, 어, 아버지, 그 다음에 가족들에게 선물로 이렇게 쓰시기 위해서 재구매하러 오신 분들이 저희 전체 고객의 반이 넘어요.
와.
재구매율이 높다는 얘기는 품질이 그렇죠.
네. 그만큼 뛰어나다라는 얘기죠.
그런 얘기죠.
음, 오늘 이 수많은 이 후기들 중에서 한 뭐 한두 가지만 저희가 그럼 네. Focus人 시청자 여러분들께 이 후기를 좀 한번 읽어드릴까 해요. 제가 먼저 한 가지를 읽어볼게요. 이 잠이 보약이다. 참 제가 좋아하는 글귀입니다. 잠에 좋다는 음식, 운동, 음악, 말씀을 들으며 열심히 시도는 했지만 옛날에 그 잠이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 올가리노 이불 광고가 내 눈을 번쩍 뜨게 했고 잠이 보약인데 투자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요? 효과는 정말 백 퍼센트였습니다. 전기요, 밍크 이불 다 철수하고 이 명품 올가리노 제품들이 침대를 장악하고 있다는 게 너무 신기합니다. 잠을 잘 자면 치매 예방, 비만 예방, 높아지는 면역력 등등으로 이렇게나 탁월한 효과가 많다니요. 이제는 잠 걱정 안 하고 건강 챙겨서 남은 인생, 남은 여생 즐기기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하시면서 이 엘에이에 사시는 한, 제가 성함은 익명으로 할게요. 여기 성함과 전화번호까지 다 직접 적어주셨는데 이분이 이렇게 또 후기를 남겨주셨습니다. 이 마지막 사례도 한번 대표님께서 읽어주실까요?
음, 세리토스에 사시는 미셸님입니다. 나름대로 좋은 침구류를 쓰고 있었던지라 일 년 정도 망설이다가 쓰게 된 지 사 개월이 됐습니다. 잠들기 전 포근한 느낌, 자고 나면 상쾌한 기분이 너무 좋아요. 침대와 환상의 조합으로 세련되고 실증나지 않는 색상 최고예요. 제가 제일 싫어하는 먼지 정말 안 납니다. 사장님의 마-, 광고 말씀처럼 이젠 쓰셔야 합니다. <laughs> 올가리노 관리 잘하면서 잘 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많은 분들도 이렇게 좀 올가리노에서 최고의 숙면 그리고 면역력까지 증진되는 걸 한번 경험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네, 대표님, 그런데 이제 정말 좋은 제품들도 이미 많이 있지만 또 새로운 올가닉 침구도 출시하신다라고 들었어요.
예. 이게 고객의 need는 끝이 없어요.
맞습니다.
<laughs> 그리고 저희는 고객의 need를 맞춰야 드려야 되는 책임이 있습니다.
그럼요.
그래서 새로운 제품을 계속해서 지금 런칭을 하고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번에, 어, 독일산 이백 년 된 회사, 그 회사하고 협업을 했어요. 유아용을 우선적으로 출시합니다.
오, 네.
어린이 침구가 굉장히 중요해요.
와, 저도 관심이 많아요.
예, 예, 어린이 침구가 아이들의 그 피부 질환이나 그 다음에 아토피 되게 중요해요.
네. 맞아요.
그 다음에 알러지도 중요하고 기저귀 발진 이런 것들을 해소할 수 있는 그런 제품으로 올가닉 천연 제품으로 유아용 침구를 지금 거의 이제 개발 끝나가는 단계에 있고, 그 다음에 어린이용, 성인용까지 모든 것을 만들어서 이번에, 어, 가을쯤에 출시를 할 예정이고, 올가리노 브랜드로 판매를 할 계획을 지금 거의 수립을 하고, 어, 지금 이제 거의 작업이 끝나가는 중입니다.
네. 네. 그만큼 한인사회에 정말 우리들의 건강, 최고의 숙면을 위해서 노력하고 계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맞습니다. 예.
어, 대표님, 저도 기억을 해보면 이 맨 처음 올가리노 이 사업을 시작하신 초창기와 비교를 해봤을 때 지금은 더 많은 다양한 제품군을 확인할 수 있고요. 정말 이 한인사회의 많은 분들의 최적의 숙면, 건강을 위해서 계속해서 연구하시고 연구 끝에 많은 제품을 더 선보여 주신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예.
대표님의 향후 이 사업의 확장의 방향에 대해서 또 계획에 대해서 궁금합니다.
미 전역으로 지금 이제 지점을 확대해 나갈 계획인데, 애틀란타, 조지아에, 앞으로는 뉴욕, 그 다음에 텍사스까지도 지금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한국 지사를 지금 계획을 하고 있어서, 저희가 처음 시작할 때는 매트레스와 올가닉 양털 이불만 가지고 시작을 했었어요.
와.
그랬는데 하면서 보니까 이제 침구에 대한 중요성이 점점 점점 더 중-, 부각이 되고, 또 아까 말씀드렸듯이 고객분들의 need가 점점 저희들한테 부각이 됐어요. 그래서 고객님들이 뭘 원하시는지를 계속 체크하고 그걸 알아가면서 독일에서, 인도에서, 미국 내에서, 그리고 한국에서 여러 나라로부터 저희는 계속 새로운 제품을 런칭을 하고 개발을 하고 그렇게 해서 계속 제품을 늘려왔어요. 그래서 오늘은 저희 가게 들어오시면 별거 없는 것 같은데 실질적으로 자세히 아이템 따져보면 한 백오십 가지가 돼요.
와.
그렇게 많은 제품들이 저희가 판매를 하고 있고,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굉장히 훌륭한 올가닉 제품을 계속 런칭하고 개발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와, 이제 앞으로는 정말 전 세계로 뻗어나가는 올가리노가 되지 않을까 그런 기대가 되는데요. 자, 그렇다면은 이렇게 오랜만에 포커스인에 나오셨으니까 우리 포커스인 시청자 여러분들께 매장 안내와 전화번호 소개 부탁드립니다.
저희 매장 다 아세요. 이제 네. 엘에이 사시는 분은 다 아시는 분인데, 저희 매장은 코리아타운 플라자, 아, 구백이십팔 South Western Avenue, 어, 웨스턴과 제임스 엠 우드가 만나는 곳에 있고, 거기 맨 아래층에 오시면 푸드코트 바로 옆에 위치하고 있고 아주 가게 이쁩니다.
네. 네.
이쁘고, 그다음에 전화번호는 이일삼 오삼일 공일공일, 이일삼 오삼일 공일공일입니다.
대표님, 끝으로 우리 포커스인 시청자 여러분들께 끝인사 부탁드립니다.
정말 오래간만에 포커스인에서 저를 불러주시고 우리 올가리노에 관심 가져주신 거에 대해서 진정으로 감사를 드리고, 그다음 우리 한인사회 모든 동포 여러분들에게 정말 올가리노를 사랑하시고 아껴주심에 대해서 정말로 감사를 드립니다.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네, 지금까지 백영번 대표님 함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코리아타운 플라자 일 층에 위치한 올가리노 매장에서 최고의 숙면 그리고 면역력 증진에 탁월한 한인사회의 유일한 국제공인 올가닉 침구 올가리노를 좋은 가격에 만나보시고 건강까지 함께 가져가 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포커스인이었습니다.